이월 삼일 수요일입니다. 신명기 십일 장 기억해야 할 것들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신 후 성경을 일에서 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말씀 다 묵상하셨습니까? 첫 번째, 사랑과 율법. 신명기 십일 장도 신명기 전체가 강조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규례와 명령을 지킬 것을 강조합니다. 일 절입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왜 율법을 지키는 것에 앞서 하나님 사랑할 것을 말씀하셨을까요? 율법의 핵심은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사랑 없는 율법 준수는 바리새인들처럼 율법주의에 빠질 위험이 있습니다. 율법주의란 사랑이 없는 메마름입니다. 지키지 않는 자들에게 손가락질하며 돌을 던지는 위선에 빠지게 됩니다. 십계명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으로 요약이 됩니다. 결국 율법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그런데 사랑이 없이 문자적으로 율법을 지키려다 보면 정말 중요한 사랑은 죽게 됩니다. 결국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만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 힘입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고 순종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 마음속에 그분의 말씀을 항상 지키려는 열심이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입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두 번째, 기억해야 할 일들. 이 절입니다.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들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크신 능력으로 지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하신 일들입니다. 출애굽을 위해 애굽 전역에 내리셨던 열 가지 재앙과 홍해가 갈라지고 바닷 가운데를 건너온 사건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지난 사십 년의 시간을 회고해보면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는 기적이었습니다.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이스라엘을 먹이셨고 마실 물도 내주셨고 의복과 신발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한두 사람에게만 하신 일이 아니라 최소 이백만 이상의 민족들에게 사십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이 일을 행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모세는 과거의 일을 꺼내어 상기시켜 주는 것일까요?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긍휼을 입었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참된 감사와 순종은 하나님께서 과거에 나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하는 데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시편 사십사 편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늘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를 마치며 감사로 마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기억해야 할 일은 우리의 모습입니다. 사람은 늘 죄 가운데 살아갑니다. 죄인 줄 알면 죄를 짓지 않습니다. 하지만 죄를 죄로 여기지 않을 때 문제가 됩니다. 육 절입니다. 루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의 한가운데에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고라 일당의 반역 사건을 가리킵니다. 고라를 중심으로 다단과 아비람과 온이 이백오십 명의 족장과 함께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도전하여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그들의 모든 가족들과 재산이 땅속에 삼키게 되는 무서운 심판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과거 우리의 죄악된 모습을 기억해야 합니다. 죄의 끝은 사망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다시는 같은 죄를 짓지 않도록 과거의 나의 모습을 기억하고 죄를 멀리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십일 장에서만 말씀을 듣고 지키라고 다섯 번이나 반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는 방법까지도 구체적으로 제시해 주십니다. 이미 신명기 육 장에서 말씀하신 것과 같은 내용입니다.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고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앉으나 서나 읽고 묵상하고 가르치며 오고 가는 문에도 붙이라는 것입니다. 늘 눈에 띄는 곳에 놓고 잊어버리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으로 힘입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복과 저주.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과 저주를 선택의 문제로 맡기셨습니다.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자발적인 순종을 원하셨습니다. 복과 저주의 공식은 단순합니다. 말씀을 듣고 지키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열두 지파가 반반씩 나뉘어 각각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서서 축복과 저주의 율법을 선포하는 의식을 갖게 됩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거나 불순종할 때 따르는 축복과 저주에 대하여 보다 생생하게 교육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 여호수아의 주도 아래 거행이 됩니다. 말씀 요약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리는 저절로 율법을 지킬 열심을 갖게 됩니다. 두 번째, 늘 하나님의 계명을 기억하십시오. 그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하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지키십시오. 그것이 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은 수요일 레위기 이십 장에서 이십이 장 말씀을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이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하나님과 충분한 교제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